아까 끊겨가지고 아까 찍은 게 일 편, 이게 이 편이죠. 이제 레버쿠젠 할 수 있고 일일 챌린지. 일일 챌린지는 이렇게 하다가는 거. 피파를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내가 왜 이상한 데다 패스를 해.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 오, 개인기. 재시작. 지금 티비 보고 있어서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지만, 아, 막았어. 와, 이걸 막았어. 뺏어 빨리 뺏어. 아, 슛! 기도 못했네. 한 번 더! 이거 시간 제한이 있어. 아, 시간 제한. 시간 좀 빨리 가는 게 아니라 이미 정해져 있는 시간을 해서 골! 와, 완벽했어. 다시 한번 봐야겠어. 오, 이거 방금 어디로 막은 거지? 잠시만요. <laughs> 거기, 거, 거기로 막았다. 오, 완벽해. 한 번 더. 오, 구석으로 찔렀어. 내가 봐도 완벽한 슛이야.
삼 대 일. 나이스. 나이샤, 나이샤. 이야, 시간만 끌면 되겠다. 오, 파울이네? 괜찮아. 점프! 오! 왜 골키퍼가 안 막았지? 이 골키퍼 바보 아니야? 아니, 하마터면 골이 먹힐 뻔했는데. 너무 골키퍼가. 오, 몸을 날려서 하는 거 좋았어. 예, 신난다. 이렇게 보상을 받게 돼 있어, 좋아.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아까 이거 일일 챌린지 이주 경기 레버쿠젠 제가 레버쿠젠이고 상대는 모르겠지만 분데스리가. 그 이건 제 원래 팀이 아니라 그 레버쿠젠에 있는 레버쿠젠에 있는 팀을 해서 이 주의 경기 가는 거라서 제가 직접 이 모든 선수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 필살기가 있지. 아, 필살기를 쓰려다 말았군. 나의 최강 필살기. 이렇게 하면 골키퍼는 못 막아. 훗. 이건 키슬링만 할 수 있지. 간다! 볼점프! 어! 아. 아. 아까는 실수였고, 이번엔 진짜 한다. 이야! 이번 진짜 할 거야. 잉? 이렇게 렉이 많이 걸리지. 렉이 아니라 이상. 볼점프를 해야지, 야, 바보! 아이, 거 참. 이거 누가 만들어놨어?
너는 할 수 있을 거야. 어! 나이스! 원래는 볼점프를 해서 골키퍼가 잡으려고 누우면 그래서 바로 슛하려고 그랬는데 더 좋게 됐네. 와, 이건 대박이다. 골, 그래, 골키퍼 사이에 걸렸는데 오, 같은 팀 맞고 안 들어갈 또 대박이야. 어? 왜 나한테 패스를 해주는 걸까? 응. 그리고 피파 개인 기술을 모르는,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면 제가 이따가 알려드릴 거예요. 점프. 오! 개인기를 알려드릴 건데, 볼점프, 아까 골키퍼가 나올 때 이렇게 점프하면 골키퍼를 비킬 수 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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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다닷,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위로 하면 볼점프 되고, 그 다음에 힐킥, 이렇게 이렇게 힐킥, 힐킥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사포, rainbow left, 여기선 rainbow left라고 나와 있는데, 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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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포는 이렇게, 오버라이트는 이렇게. 호날두가 많이 쓰는 기술. 슉슉 슉. 아니, 뺏겼잖아. 받아라. 파울 아니야. 걔가 패스를 했는데 내가 한 거라고. 심판이 쓰레기네. 심판 저주할 거야. 죽었어, 심판. 와, 뻥 뚫렸다. 이건 나의 승리구만. 슛! 막았네? 어떻게 막은 거야, 얘. 이 골키퍼 이름이 뭐지? 아! 이 골키퍼! 빠보. 아, 이 골키퍼 빠박이 아니야? 대머리 닮았어.
그전 얘기? 아니, 네가 왜 잡냐고! 어, 딴 데를 본 사이에. 아까는 슈퍼 세이브를 했지만 이번엔 못할 거야! 응, 너무 세게 찼군. 완벽한 슛이었지. 오, 반칙 아니다. 개인기로 다 뚫기. 헉. 아니, 개인기를 해도 뺏겨, 공이 이상해. 피파 십오는 아직 덜, 덜 현실적이야. 어, 부상인데 레드카드 안 받았네. 옐로카드 안 받았어. 좋은데? 오! 골키퍼 맞았나? 골키퍼 맞고 들어갔나요? 자, 이렇게 보는 게 편리한 막. 오, 이거. 이, 이, 원래 칠 번, 여기에는 그게, 그, 그, 손흥민이 있어야 하지. 하지만 이제 손흥민이 없죠. 교체나 해야지. 누구로 교체할까? 레노 골키퍼는 선방. 바꿔. 알았어, 바꿨어. 빨리 바꾸란 말이야. 아니! 자, 이제. 자, 이렇게 이겼고요. 이거 피파 십육 있는데 다운받으려고 그러면 보세요, 보세요. 고자질 할 거야. 고자질 할 거라고. 여기 들어가면 기기가 이 버전과 호환되지 않습니다. 뭐라는 거야? 오, 오, 메시. 오, 오, 와, 이거 진짜 현실적이다. 대박이다. 오, 대박. 카시아스 골키퍼. 와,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와, 대박.
와, 이런 거 할 수 있는 줄 몰랐네. 피파 십오는 할 수 없는데. 왜, 왜, 왜 안 돼? 왜 안 돼? 와, 이거 진짜 사기다. 와, 이거 진짜 좋다, 근데. 나중에 뭐, 이천십육 년에 나올까? 내일 모레가 이천십육 년이다. 자, 이주 팀은 완전 센데. 와, 이거 다 세. 다 좋아. 이거, 벤제마, 베일, 아스날에 이 선수 봤는데 막. 골키퍼도 어디선가 많이 봤어. 어, 유벤투스 선수. 이 초라한 나의 선수들과 저 선수, 이 선수들이 드디어 맞대결을 하는 순간. 간다. 별도 많고 간다. 난 이길 수 있다. 나 이길 수 있는데 진짜. 많이 이겨봤는데. 호날두가 있는 것도 이겨봤는데. 근데 약간 잘하긴 잘하지. 진짜 잘하는데. 괜찮아, 내가 이겨. 이야, 왜 이래. 저번은 잠시 두들겨 팼는데. 우와! 우와! 어떡해. 어떡해! 손끝으로 전에는 아이기? 아이, 귀여워요. 아니, 왜 선수들이 앞에 없냐고. 바보들 아니야. 야, 왜 이래? 이상해, 방역기가 계속 사라져. 네가 왜 받아, 임마. 협력 수비. 벤제마, 넌 이제 끝났어, 벤제마. 넌 이제 끝났단 말이야. 넌 이제 끝났어. 넌 이제 끝났어. 그렇지! 파우. 점프! 막. <gasps> 와, 안 맞았어. 뭐야. 나이스! 패스 완벽했어. 어. 아, 너무 세게 쳤다. 한 박자 더 쉬었다 찰걸.
오, 이 패스 완벽했어. 옵사이드 아니야. 아니, 자꾸 바로 차면 너무하니까. 여기서 이기면 이 녹화를 끝내고 지면 이길 때까지 한다. 오, 벤제마. 나이스. 파울이다. 와, 신난다. 오, 잠시만. 이, 이 선수! 잘하는 선수가, 잘하는 선수가 아니야. 잘하는 선수가 만약 레드카드를 만나면 난 죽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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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구라차. 구라차, 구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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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칩슛 하려고 그랬는데. 선수가 이 골키퍼 천재인데? 이거 못 막! 이걸 설마 막아낸 거야? <gasps> 이 골키퍼 내 스타일이야. 바로 슈팅이다, 나! 어! 다시 보기로 안 보여주네. 어, 뭐야? 아니, 나 공 뺏은 줄 알았는데. 공 뺏었군. 공을 못 뺏은 줄 알고 슛을 날려봤다. 아니, 슬라이딩을 눌러봤다. 슛이 돼버렸네. 공을 뺏어서. 골이다! 오! 나이스! 후반전인가? 전반전이네. 와, 나의 세상. 나의 세상. 내가 봐드릴깝쇼? 어? 내가 봐드릴깝쇼? 내가 좀 봐드릴깝쇼? 알았죠? 봐줄게요. 마음껏 막으세요. 아, 골키퍼가 쳐내야 좋은데. 난 코너킥을 얻고 싶다. 응, 벤제마야. 내가 안 뺏어줄게. 이제 뺏을 거야. 이 벤제마한테 패스할래. 여기다 패스야. 벤제마, 벤제마 이거나 먹어! 벤제마한테 패스하란 말이야. 벤제마한테 패스해. 아니, 벤제마한테 패스를 해봐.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봐줄게. 안 돼! 내가 봐주려고. 나이스, 나이스, 달려. 넌 이제 죽은 목숨이. 수비가 쩌는데? 다시 벤제마 이놈. 이놈 벤제마. 이놈 벤제마. 바울은 이기롱. 뿌쪼! 올대요. 와, 이긴다! 이길 수 있어. 오! 오! 이길 수 있어. 오! 오! 대. 그냥 중거리슛 때렸는데 이겼다.
만두 좀 만들래? 만두 피해.
이, 이겼어. 응, 상대팀이 아니구나. 우리 팀 너, 너, 너 너무 잘했어. 뭐 좋아? 팩 구매해야지. 살 수 있는 게? 안 돼, 실버팩. 아, 못 사. 팩 없다. 여기서 그러면. 안녕.